다행이다, 원하는.
자, 정우 씨, 그 제가 그 사인하고 있는 동안에 질문 이제 김수미 씨 어디 가시죠? 네, 김수미 씨가 질, 네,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.
네, 네.
지금 어, 지금 영화 이제 현재 세시봉이 지금 촬영 중인 걸 아시는데요. 그 캐릭터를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하고 계신지 하나 질문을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.
기본적인 그렇게 막 천재성 있는 그런 뭐 그 보컬이나 뭐 기타 연주가는 아니고요. 제삼의 원래 세시봉의 인물인데 그 인물은 뭐 기타도 잘 치지도 못하고 노래도 그렇게 잘 하지도 못하는 인물이에요. 근데 어떠한 이제 그 속에서 이제 또 로맨스가 있는 그런 인물인데 어 기존에 알고 있는 그 세시봉의 실존 인물 외에 다른 인물이에요. 그래도 그 세시봉 멤버가 어쨌든 될 수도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보컬 트레이닝이랑 <laughs> 지금 기타 연주 연습하고 있는데 촬영 날짜가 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제 다음 달이면 아마 촬영 한 오월 초쯤? 초중순 때쯤에 이제 촬영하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또 어떻게 뭐 바둥바둥 지금 뭐 하고는 있는데 어제 또 감기 걸렸어요. 오늘 또 악수하시고 프리허그 하신 분들 그 집에 가서 손발 꼭 닦으시고 양치하세요. 네, 뭐 감기 잘 안 돼요. 큰일 나요. 요즘 감기는 잘 안 낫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안 좋아요. 근데 진짜 오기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와서 좋은 기운 받아가는 것 같아요. 코는 좀 맹맹하긴 한데 그래도 몸이 좀 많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감, 네, 감사합니다. 그 정, 어, 정우 씨 감기는 모두 나눠 갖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
예. 예.
마지막으로 어, 팬들에서 인사 말씀 마지막으로 이제 하겠습니다.
예. 아, 인사 다 했는데. <laughs> 사랑합니다. 예.
아, 고, 고생해주신 정우 씨 위해서.
오늘 또 와주시고 또, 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오늘 또 멀리 또 와주시고, 어제부터 또 기다리신 분들도 계시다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. 제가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시간을 좀, 그 원래 시간은 한 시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최대한 늘린다고 늘린 게 이거예요. 오늘 또 주최 측 분들, 그 프로젝트 관계자분들께도 감사해야 되는 게, 물론 조금 이제 미흡한 점이 분명히 있었겠지만, 시간을 좀 많이 이렇게 할애할 수 있게 좀 늘려주셨어요. 그 부분 좀, 어, 인지하셔가지고, 조금 뭐, 부족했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 예.
자, 그 두 시간 넘는 시간 동안 고생해주신 우리 정우 씨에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정우 씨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또, 또 봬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또 봬요. 네.
자, 그러면 어, 보디가드 여러분들하고 안전요원들은 맨 뒤에 분들부터, 네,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.